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호수공원 내에 있는 꽃박람회 현장입니다. 희귀식물 전시관, 곧 개화될 예정인 칠 년 만에 개화하는 아모르 퍼플 브루스 성공적으로 개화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얘가 꽃 피면 이렇게 생기나 봐. 그러니까 뭔지 설명이 없어 왜. 이색 희귀식물.
희귀, 희귀다 진짜 희귀. 기아대게.
칠 년 만에 아무르 그 김연자 이게 아무로
이 생긴 거가 희귀하게 생겼다고 그래서 희귀라고 그러나 봅니다.
얘가 이렇게 피면 이렇게 생겨. 근데 이 색깔이 이게 뭐요?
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여섯 시쯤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화낼 것 같아요.